왔어. 오케이 오케이, 봐요. <laughs> 이거 아닙니까 이거. 아, 이거 아따, 다트액션에 바로 오잖아.
오징어가 사람을 가리네요. <laughs>
아따, 어이구. 안녕하세요, 홀리코리안입니다. 오늘도 우리 낚시에 미치다 제프님하고 같이 동네에 <laughs> 무늬 오징어 잡으러 왔습니다. 아, 오늘 제프씨 몇 마리?
네. 저는 3마리 예상합니다.
세 마리.
<laughs> 인당 3마리.
저는 5마리입니다.
아. <laughs>
<laughs> 오늘 포인트에 도착해가지고 한번 무늬 오징어 에깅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 쓸 낚싯대는 NS 크라켄 마스터 S842M대, 그 다음에 릴은 바낙스 하데스 프로 2500 DH double hand입니다. 그리고 쿠로시오 에기 차차 스페셜입니다. 요거 가지고 지금 이쪽 이렇게 다 뒤져가지고 한번 오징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가자. 와, 비글이 장난 아니죠? 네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제 수중여가 앞으로 이렇게 쭉 뻗은 이런 형태입니다. 밑에 이제 뭐 잘피나 몰이 앞쪽에 많은데 요 라인 따라서 물꼬리 이렇게 있거든요. 그 잘피밭 사이에 이렇게 캐스팅 해가지고 낚시하시면 무늬 오징어가 그 이제 수초 잘피나 뭐 몰 사이에 이렇게 숨어 있거든요. 이게 탁 튀어나와서 얘들이 딱 입질을 합니다. 그러니까 그 사이에 던져서 이렇게 쭉 당기시면 좋아요. 그 물골 사이를 공략하시면 좋습니다. 자, 지금 에기를 삼나무 분홍으로 했는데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물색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필 칼라보다는 내추럴 칼라 쪽이 더 잘 먹힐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보자. 요놈으로, 어이구, 요놈으로 정어리 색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요 이제 방금은 제가 이제 super shallow로 했다가 이제 노멀 타입으로 좀 침강 속도가 빠른 걸로 해보겠습니다. 아, 다트 액션에서 한 마리 왔습니다. 오케이, 좋아. 바로 이 맛 아닙니까? 바로 에기 바꾸니까 바로 오잖아요. 아, 청물이라서 역시 정어리 테이프가 딱. 예.
자, 아따. 우와! 이 자식이 로켓을 발사했습니다, 저한테.
아,
자, 오징어. 오징어입니다. 아, 제프 메롱. <laughs>
한 마리 하셨는데. 방금 잡으신 데다가 제가 넣었습니다.
자.
<laughs>
<laughs> 바로 내 자리에 던졌어? 잘했어. <laughs> 바로 그거야. 지금 저 자리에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잘했어. 아주 잘했어. 근데 비거리가 좀 나와야 돼. 오. 그리고 다트 액션.
네.
방금 다트 액션을 잡았잖아. 다트 액션 알지? 그러니까 위로 드는 게 아니고 옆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쭉쭉 나가게. 이게 노멀 타입이에요 지금.
어떤 거요?
애기가 노멀이야.
네네네.
봐봐. 이제 어느 정도 칭량을 했잖아. 노멀 타입이거든.
네.
그러면 왔어. 오케이. 오케이. 봐요. <laughs> 이거 아닙니까 이거. 아, 이거? 아따. 다트 액션에 바로 오잖아.
오징어가 사람을 가리네요. <laughs>
아따, 어이구. 지금 내 애기 옆에다 던져.
네.
지금 분명히 옆에 한 마리 더 있을 거야. 따라올 거야 지금. 자, 지금 저 앞에 잘피밭 사이, 그 딱 잘피밭 사이에서 지금 이렇게 히트를 맞거든요. 야, 정확하게 저 잘피밭 사이에 딱 들어가면 바로 입질합니다. 제프씨 조금만 옆으로 놔주세요. 목물 맞아.
네.
자, 오우, 사이즈 크다.
왜소한 사이즈.
야, 빨리 빨리 물 싸, 물 싸.
오.
우와, 살았다.
우와.
이만합니다, 이만해. 와, 제프씨, 오! <laughs> 제프씨 또 잡았지요.
아, 역시.
네. <laughs> 자, 두 마리. 야, 지금 피딩 타임이에요.
우와.
야, 보세요. 지금 이게 촉수가 하나가 아주 세게. 오, 이건 생식기입니다. 생식기. 자, 한번 씻고 또, 자, 같은 자리에 또 캐스팅 해볼게요.
여기도 비슷할 거가지고.
네. 빨리 파란색으로 바꿔요. 파란색으로.
지금 계속 저희가 이제 jerking으로 했었거든요. 제가 다 jerking으로 하다가 이제 도저히 안 돼가지고 이제 특정 수심층, 이게 한 3m 정도 나오거든요. 그 바닥권에서 다트 액션으로 하니까 얘들이 바로 뭅니다. 지금 패턴을 찾았어요. 패턴을. 네. 그러니까 샤크리가 안 먹힐 때는 이게 다트 액션도 하셔가지고 얘들이 어떤 데 반응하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습니다. 이게 이제 다트 액션도 세게 하지 말고 이게 탁탁 끊어서 짧게 짧게 끊어야 돼요.
스무스하게.
짧게 짧게. 그래 액션이 크게 나와. 방금 입가 펀치 한번 또 맞았습니다. 툭 쳤는데 훅 세트이 안 됐어요. 따라오나? 이게 입가 펀치를 탁 날렸을 때는 약간 스테이 하셔야 됩니다. 스테이.
아, 왔는데.
히트했어?
아, 방금 쭉 당기는 입질이 왔습니다.
그치?
제가, 예.
기다려 기다려. 폴링 폴링 그냥 한 번만 해. 한 번만. jerking 한 번만 해. 그래야지 얘가 따라오면서.
아, 방금 쭉 당겼는데.
어디 쪽이었어?
<laughs> 12시.
<laughs> 어디 쪽이야? 어디 쪽? 12시. 오케이. 내가 간다. 12시.
야, 아깝다.
12시? 12시 갑니다. 12시. <laughs>
보시면, 자, <clears throat> 보이시죠, 다리.
오오오오. 야, 큰 사이즈 크다. 이거 사이즈 큰 거야.
아, 너무 세게 챔질했나봐.
그거 빨리, 아니 빨리 먹어, 빨리 먹어 이거.
<laughs>
<laughs>
아, 딱 두 개네.
아, 너무 세게 쳐서 그래.
예.
그러니까 내가 짧게 짧게 끊으라 했잖아. 짧게.
와.
야, 아니 다리가 지금, 이거 무늬 오징어 다리인데 이거.
쭉 당겼는데.
와, 이거 <laughs> 미끼로 최고인데 저거. 얘는 발 떨어져 가지고 다시 안 물겠다. 놀래가지고.
걔는 이제 사냥을 어떻게 해요, 근데? 이게 없어가지고.
이제 끝난 거지. 이제 끝난 거야.
<laughs>
지금 한 오징어의 인생을 지금 끝내버린 거예요 지금. 아, 예, 너무 잔인해 제프.
약간 잔인하게 그렸습니다.
한 오징어의 가장의 인생을.
<laughs> 그렇게 가신다고요? <laughs>
<laughs> 지금 이쪽을 한 20분에서 30분 이제 뒤졌잖아요. 그러면 이제 얘들이 좀 놀랬어. 또 다른 쪽 노렸다가 한 30분 뒤에 다시 오면 또 물어요. 숨어있던 애들 올라와. 오, 왔다. 오, 나이스 나이스. 오, 사이즈 좋은데? 오, 막 끌고 가는데?
그리고 많이 풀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어느 쪽이야?
12시요.
오케이. 내가 그 옆에다 던져가지고 따라오는지 한번 볼게요.
아, 12시. 무늬오징어입니다.
자,
크진 않은데.
오, 사이즈 좋네.
아, 좋습니다.
이 사이즈로 나를 이길 것 같은데 오늘.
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릿수로는 안 되기 때문에.
<laughs>
<laughs>
어이구, 아니 후킹 잘 됐어요. 그냥 들으면 돼.
네.
<laughs> 어이구, 오징어 이쁘다. 사이즈 괜찮네.
그래, 무늬 오징어.
첫 무지 오징어. 자, 여기도 한번.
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낚시에 미치다 제프님 드디어 한수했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오, 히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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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왔어?
맞습니다.
더블 히트.
자,
바로 앞에까지 따라왔다. 바로 앞에까지. 그치?
아,
나 바로 앞에서 물었어.
저도 바로 앞에 놓았어요.
응.
<laughs> 자, 더블 액션 있습니다.
자식들이
더블 액션. 그렇고.
더블 히트. 와!
자, 오, 죄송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자, 오, 나는 이제 목표까지 2마리 남았습니다.
저는 한 마리 남았습니다. <laughs>
아, 내가 지고 있네. 그러면 빨리 해야지. <laughs> 자, 이 에기 굉장히 좋죠. 잘 뭅니다. 네, 오동나무 에기라 입질이 장난 아닙니다. 지금 계속 다트 액션에 오고 있습니다. 다트 액션에 반응을 잘해요 지금. 샤크리에 잘, 오, 또 왔어. 오케이. 오,
아, 좋습니다. 홀리코리안님이 또 한 마리.
아, 나 오징어 왜 이렇게 잘 잡는 거야?
아, 부럽습니다.
<laughs>
저는 같은 곳에 던져보겠습니다.
오케이. 자, 또 잡았죠? 네.
아, 좋습니다.
아, 이거 오징어 너무 많이 잡는 거 아니야 이거?
싹쓸이 하겠는데. <laughs>
예, 싹쓸이입니다 완전히. 자, 지금 계속 이제 요쪽 이제 물골이거든요. 요쪽 물골에서 계속 입질이 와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요쪽 물골을 계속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제프님하고 이제 처음에 올 때 목표 3마리, 제가 5마리 했거든요. 근데 이제 2마리, 4마리 잡았어요. 제가 4마리 잡고 이제 둘 다 이제 한 마리씩만 잡으면 되는데 먼저 잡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지금. 그래서 마음이 급합니다 제가 지금. 제프님이 아까 다리만 안 떨어뜨리고 잡았어도 이겼는데 <laughs> 어떻게 다리만 딱 떼고 그냥 와가지고.
오, 지금 이카 펀치 한번 날렸다가 뒤로 빠졌습니다. 스테이. 자, 와라. 와, 퉁 쳤어요. 퉁 쳐가지고 지금 초리 끝에 감각이 탁 왔거든요. 이렇게 쭉 당기고 빠졌어요. 아, 촉수가, 촉수 하나만 딱 건드려서 바늘에 안 끼인 것 같아요. 아, 아깝다. 오, 따라왔어요. 따라왔어, 따라왔어, 따라왔어. 앞에, 우와, 이 앞에 지금 따라왔었어요. 따라왔었어. 오징어가 지금 후진했어요. 후진. 지금 따라왔거든요. 따라오다가 갔어요, 뒤로. 제가 방금 봤거든요. 물어라. 아, 이런 애들 잡기가 진짜 힘들어요. 따라만 오고 안 올라타는 애들이 있거든요. 어? 어디 갔어? 와, 멀리 도망갔나 보다. 와, 바로 앞에, 요 앞에 지금 따라왔었거든요. 갔어요. 아, 다시 해볼게요. 와, 오징어 컸는데 따라왔다 갔어. 와. 네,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해가지고 이만큼 잡았습니다. 방금 미끌림이 걸려가지고 쇼크리더를 <laughs> 날려먹었습니다. 채비 얼른 다시 해가지고 한번 낚시해볼게요. 요번에는 그냥 이제 찌낚시 채비 해가지고 해볼게요. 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해가 질려 그래서 요 이제 고추찌 해동 겁니다. 해동 마스터 고추찌 요거 이제 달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야광이 되는 에기 요걸로, 예, 삼나무 분홍, 예, 차차 스페셜이죠. 요걸로 이제 무늬 오징어를 한번 낚아 보겠습니다. 자, 캐스팅. 지금 이제 찌채비로 바꾸면 뭐 두 손이 좀 자유롭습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반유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에기가 바닥에 안 대이죠. 그쵸? 그러니까 뭐 편안하게 낚시하시면 됩니다. 뭐 핸드폰을 봐도 되고 뭐 옆에 사람이랑 떠들어도 되고 <laughs> 아주 편안하게. 예. 이거 뭐 황제 에깅입니다. 황제 에깅. 곧 해가 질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찌낚으로 하는데요. 오늘 우리 제프랑 같이 무늬오징어 낚시를 했습니다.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해가 져가지고 더 이상 이제 낚시를 못해서요. 오늘 여기서 이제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바다에 나가셔서 무늬오징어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 <laughs>